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르노 삼성의 SM6 이 점 영 GDe RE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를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지금 검정색 색상의 차량인데요. 외관 상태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네, 앞쪽에 스크래치나 흠집 이런 부분들은 아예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 본네트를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앞쪽 살펴봤을 때도 돌방이나 이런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외관 상태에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살펴보게 되시면은 헤드라이트부터 데이라이트 라인까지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헤드라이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백화, 스크래치, 습기 이런 부분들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휀다부터 도어 라인 따라서 같이 쭉 살펴보셔도 색틀림 현상, 단차 현상 이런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문콕조차도 없는 완벽한 차량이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게 되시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흠집 하나 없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므로 앞쪽 타이어는 굉장히 훌륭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같은 경우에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휠 같은 경우에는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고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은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면부 쪽 라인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면부 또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외관 상태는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흠집 같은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쪽 공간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트렁크 공간 또한 중형 세단답게 꽤나 널찍한 트렁크 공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간혹가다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거나 굉장히 더러운 차량들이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관리 상태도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트렁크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신차 출고됐을 당시에 킥과 공구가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밑으로 내려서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같이 쭉 살펴보게 되면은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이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조수석 앞쪽 문에 문콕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조수석 뒷문짝에 이렇게 문콕 두 군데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이 두 가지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같이 살펴보게 되면은 이 차량 키로수 자체를 그렇게 많이 뛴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뒷좌석 시트 컨디션을 살펴봐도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비흡연 차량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에도 불쾌한 냄새는 전혀 나지 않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꽤나 관리를 잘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차량 가지고 가셔도 큰 문제는 없을 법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생긴 지금 스마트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오만 이천구백팔십사 킬로미터, 약 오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의 스티어링 휠 모습 같이 보실 수 있으시고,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사용자 설정 버튼과 핸즈프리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우측 뒤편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볼륨 조절 기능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설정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좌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핸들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하이패스 기능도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아쉽게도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은 차량이지만 S링크 기능을 이용해서 내비게이션 연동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또 박희영 용산구청장에 대한 이제 구속영장 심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라디오 볼륨 소리도 굉장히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 아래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좌측 우측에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온도 조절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버튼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용을 해서 네, 풍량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 에코 모드와 오토 스탑, 그리고 자동주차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기어 노브 쪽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어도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 기어 노브 쪽 뒤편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게 되시면은 아무래도 운전석은 주로 운전을 하는 사람이 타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긴 하지만 오염이나 이염이나 찢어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편리한 시트 포지션을 조정할 수 있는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살펴보게 되시면은 시트 컨디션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찢어진 부분이나 오염, 이염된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조수석 또한 전동 시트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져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썬루프 작동 시에도 잡소리가 난다거나 오작동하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살펴봤을 때도 네, 썬루프 컨디션 또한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지금 엔진룸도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들어봐도 네, 특별히 이상할 만한 네, 엔진 소리는 들려지지 않고 있고, 전 차주분께서 엔진 오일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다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가지고 가셔서 돈 들어갈 부분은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와 같이 오늘 SM6 차량 같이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지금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 저렴하게 나온 부분이 있는데 성능 기록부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